소재 부품 장비 전문기업 확인서 대행 법학박사 전해일행정사입니다. 뭐 소재 부품 장비 이런 걸 전문적으로 만드는 기업이 있을 수 있겠지요. 그런데 이제 이 소재 부품 장비 전문기업 확인서를 받게 되면은 정부가 지원을 받고 또 우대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결론적으로 기업의 목적, 이제 이윤을 추구하는 거기 때문에 이윤을 최대화시킬 수 있다는 거죠. 뭐 귀찮을 수도 있지만은 이러한 어떤 행정 절차를 한번 겪음으로써 상당히 큰 이득을 볼 수 있다. 그래서 대표자, 소재지, 업체명 등 뭐 어쩌고저쩌고 나오는데 이런 유의사항과 함께 이런 서류들, 이런 걸 갖다가 처음 해보시면은 구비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이 기업 사장님께서는 큰 이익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